샬롬. 네, 2024년 Here and Now, 우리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선교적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했던 2024년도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지난 한 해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일하셨던 수많은 그 감사의 순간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1월 2일부터 13일까지 The Blessing, 축복이라는 주제로 시작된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그 시간이 지나가고 3월 달에 우리가 바로 Missional Church Conference가 3월 15일부터 17일까지 있었는데요. 우리 교회가 자랑하고 또 우리 교회가 매년마다 진행하고 있는 Missional Church Conference, 그 영광의 순간들을 함께 이 시간 나누고자 합니다. 9 to 5, 우리가 있는 일터의 그 자리에서 함께 하나님의 일하심을 전하고 나누었던 귀한 컨퍼런스의 그 은혜를 이 시간 함께 나누도록 할 텐데요. 우리 김영창 장로님 나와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주변에 힘든 분들, 아픈 분들, 저희 직장 동료들 생각하면서 중보기도도 하고
젊은이들한테 그 양질의 직업을 제공할 수 있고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을 알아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순간순간 선교적인 삶, 또 전도하는 삶을 살도록
그분들한테 좀 더 나은 모습, 좋은 모습, 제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조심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집사님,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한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교협의회에서 가장 중요한 사역을 뽑으라고 한다면 단연 Missional Conference가 있을 텐데요. 금년에 3월에 저희가 Business as Mission이라는 주제로 저희들이 Missional Conference를 진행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 Missional Conference를 진행하고 또 준비하는 과정에서 혹시 강미숙 집사님 가장 기쁘고 보람됐었던 그런 모먼트가 있으면 이 자리에서 한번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Business as Mission이라는 주제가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 싶어서 등록하시는 분들을 계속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는데, 생각하지 못했던 분들, 교회 행사에 크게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 이름을 보면서 이렇게 가슴이 되게 두근두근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런데 역시 컨퍼런스를 마치고 정말 생각하지 않았던 분들이 저에게 와서 너무 귀한 시간이었다, 나에게 꼭 필요한 시간이었다, 이 사업과 선교가 이렇게 접목될 수 있다라는 거를 왜 진즉 깨닫지 못했었을까? 정말 너무 도움이 되고 귀한 시간이었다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이 동역자들을 보내서 깨닫게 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기쁘고 감격적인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처음에 진행과 그 기획과 이런 모든 것들이 쉽지 않은데요. 또 특별히 그 귀한 강사님들을 다 이제 멀리서 모시고 오시는데 많은 분들이 참석해야 될 텐데 그런 조바심도 있고 또 그런 간절함도 있는데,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사실은 이거를 준비하는 분들에게 주어지는 특권이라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과정을 지켜보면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은혜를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 전도사님 혹시 missional conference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들이 혹시 있으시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늘 고민하고 있는 것은, 저도 직장 다니면서 직장인으로 살다 보니까 늘 고민하는 것이 사실은 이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교회 문을 나가서 또 일주일간 어떻게 살고 다시 교회에 돌아오느냐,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사느냐가 제일 저한테는 되게 중요하고 challenging한데, 요번에 이걸 준비하면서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사업을 많이 하시잖아요. 뭐 매니큐어도 하시고 또 미용실, 또 유치원, 또 병원, 또 건축 현장에서 다양한 일들을 하시는 분들을 만나면서 나만 이거 말씀 가지고 이렇게 살아보려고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고민하고 있고 struggle하고 있고 또 애쓰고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한 것이 저는 이게 참 감사했고 또 뿌듯했고요. 또 특별히 우리가 혼자서만 이렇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나누고 또 고민하고 기도하고 또 새로운 방법들을 또 세상과 다르게 살아갈 그런 방법들을 모색할 때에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반드시 이 일들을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 주실 거라는 그런 것들의 믿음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 전 제일 감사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나고 나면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먼저 미리 홍보도 더 일찍 했으면 더 많은 분들이 모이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도 좀 있고요. 근데 이렇게 짧은 홍보 기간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분들을 보내주셨고 정말 은혜롭게 그 missional conference가 잘 진행된 거에 대해서 정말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또 내년에 이제 또 missional conference를 이제 또 새로 연초에 이제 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그 문화 사역에 대한 것을 주제로 이제 하게 되거든요. 젊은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또 선교에 앞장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분 오늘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셨습니까? 지난 Missional Church Conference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셨던 그 순간의 은혜들 잘 기억하셨죠?
4월달 우리 부활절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지나서 부활의 주님을 함께 찬양하였고, 그리고 이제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굉장히 무덥고 더웠던 지난 여름, 무엇보다 많은 우리 교회의 사역들이 여름에 집중되어 있죠. 특별히 retreat도 또 VBS 다양한 사역들이 있었지만 무엇보다 지난 3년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던 우리 PSBC, 특별히 우리 믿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아이들도 함께 나와 같이 예배하고 또 공부하고 함께 뛰어놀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우리 PSBC의 그 은혜의 순간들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그 기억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임효준 목사님 나와주세요.
정말 애들이 굉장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끝난 거.
정말 어떤 아이 하나 이렇게 다치지 않고 이렇게 잘 끝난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Unity가 너무 좋았어요. 선생님들이 하나가 되시니까 아이들이 당연히 하나가 되는 것들이 주 안에서 진짜 합하여 선을 이룬다는 거를 좀 많이 감사했어요.
저는 이제 되게 이렇게 든든했어요. 애들 숫자가 많아져서 걱정이었는데 시스템이 이렇게 딱 잡혀가는 느낌? 그게 참 감사했어요.
내가 많이 받았기 때문에 많이 나눠줘야 돼. 막 그런 내가 나눠줘야 돼. 뭐 이런 느낌? 그렇게 만약에 제가 복음을 전하는 그런 거를 생각했다면 이번 캠프를 하면서는 하나님께서 네가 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한 영혼들이 너하고 똑같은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다 같이 복음의 나팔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저는 그 와중에 아이들이 어리다고 생각한 거야. 내가 얘기를 해줘도 아, 알아들을까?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제 그 당시에 좀 개인적으로 좀 힘든 일이 있어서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위로해 주셨어 이랬는데, 제가 잠깐 이렇게 브레이크 타임 갖고 애들이 이제 화장실 갔다 오고 나서 다음 클래스를 왔는데 애들이 저를 문 앞에서 기다려 주는 거예요. 그러더니 동그랗게 모이더니 <laughs> 저를 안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제가 한 건 너무나 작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가 너무 크신 거여서 오히려 제가 이 아이들한테 더 도전을 받고 더 위로를 받는 그런 게 됐는데, 이 PSBC가 그냥 여름을 위한 캠프가 아니라 정말 미션이었구나. 이 아이들 안에서 일어나는 그 영적 부흥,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저희 교회가 추구하는 것이 이제 missional church로서의 방향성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저희 교회에 추구하는 방향인데, 참 PSBC가 그런 역할들을 잘 감당하고 있지 않은가. 각기 지역도 다르고 또 사는 곳도 다르고 교회도 다른 이런 아이들이 함께 모여서 아이들이 아, 예수님을 믿는 것이 이런 거구나, 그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나는 참된 주님의 제자라는 것을 알아가는, 안 믿는 애들이 우리 한 명 한 명 일어나서 Are you Christian? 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자기는 크리스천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좀 더 터치가 되기도 하고, 저에게는 왜 우리가 이런 ministry를 계속해서 꿈꾸고 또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야 되는지 알게 하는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더운 무더운 여름이 지났습니다. 이제 날씨가 선선해진 9월, 바로 그 가을에 우리가 지난 9월 9일부터 15일까지 진행했던 카야기도회 기억나시죠? 그 예배와 감격의 순간들을 아직도 저의 마음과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남아 계실 텐데요. 우리 지난 카야기도회를 통하여서 함께 찬양하고 간증 듣고 기도했던 그 뜨거웠던 순간들, 이 시간에 그 은혜의 순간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 한번 그 기억으로 돌아가 보실 텐데요. 우리 김한 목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카야 기도를 섬기고 있는 팀장인 김한 목사.
저는 운영팀에 있는 정남인 간사입니다.
우리 간사님, 카야 기도회를 이제 진행하면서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어떠한 점이 좀 이렇게 감사하셨나요?
저는 카야 기도회를 통해서 저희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지치지만 일주일 동안 나오셔서 크게 깨어 기도하셨던 모습을 제가 볼 수 있었던 것이 너무 감사했고, 그 자리에 제가 함께 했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너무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2025년도 카야 기도회를 통하여서 더욱더 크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알기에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목사님은 어떠세요?
사실 카야 기도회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1년을 준비하면서 참 여러 가지 일도 있었고 또 우리가 기도하면서 참 힘든 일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이제 길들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길이 있구나라는 것을 참 많이 느끼게 되었어요.
기도하면서 준비하면서 일주일 카야 기도를 하면서 우리 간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모습 속에서 이제 앞으로 카야 기도를 통해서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이 더 크게 일어날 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점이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우리 앞으로 카야 기도회가 더 하나님께 쓰임받는 기도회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카야 기도회 화이팅!
아직도 그 은혜가 잊혀지지 않습니다. 카야 기도회가 끝나고 우리의 마음의 헛헛함과 이 외로웠던 그 시간들이 지나고 난 후에 드디어 지난 코로나로 몇 년 동안 진행하지 못했던 우리 전교인 체육대회가 10월 달에 있었는데요. 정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자연에서 함께 예배하고 스포츠하고 레크레이션하고 뛰놀며 함께 즐거운 교제의 시간을 나눴던 우리 전교인 체육대회, 그 생생한 현장의 순간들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송선봉 장로님 나와주세요.
체육대회 대회를 선언합니다.
지난 10월 20일 전교인 체육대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이타미 장로님께서 먼저 나눠주시겠습니다.
이번 체육대회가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우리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또 자녀들과 함께 이렇게 운동도 하고 게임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 가진 건 너무 참 좋았고 감사했고, 무엇보다도 또 아무런 사고 없이 잘 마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도 이 체육대회를 보면서 필그림 공동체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모습을 하루 이틀 만에 만드신 게 아니라 27년 동안 큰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이런 모습으로 갖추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었고 또 그 공동체의 일원으로 제가 그 자리에 서서 운동장에서 체육대회를 섬길 수 있었던 것은 참 개인적으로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번에 권사님께서 감사의 마음을 나눠주시죠.
지금 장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또 이렇게 하나님의 특별한 저희 교회에 대한 은혜를 더 느낄 수 있었던 것은요. 제가 한 4, 5개월 전부터 파라머스 담당자하고 장소와 그 준비에 대해서 이제 계속 연락을 했었는데요. 참 연락하기가 힘들고 잘 연결이 안 된 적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거의 가까워서 한 2주 전서부터는 거의 매일 제가 원하는 시간에 연락이 되고 또 그래서 많은 계획을 같이 나눌 수 있었는데 마지막 바로 이틀 전 금요일 날 저희하고 마지막 만났을 때 저희가 처음에 계획했던 것하고 다른 방향으로 저희가 그 장소를 사용할 수밖에 없도록 파라머스 타운 쪽에서 일정을 좀 바꾸게 됐었어요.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참 불안하고 이게 저희가 많은 사람들이 계획했던 것인데 생각한 대로 안 되는 것이 참 안타까웠는데 막상 당일날 가서 보니까 저희가 생각했던 장소보다는 또 이렇게 바뀌었던 장소가 저희들이 경기를 진행한다든가 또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참 편리한 장소가 되었었던 것을 보고 그 순간 아, 정말 주님께서 마지막까지 저희 교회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주님 손에 있었구나라는 마음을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들의 계획과 저희들의 생각과 저희들의 기대가 완전히 무너지는 것을 보고 너무나 낙심되고 사실은 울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이 완전하시다는 것을 느끼게 한 행사였습니다.
예, 저도 참 송장로님 이야기한 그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하는 게, 오랫동안 준비를 하면서 참 기도도 많이 하고 참 준비도 디테일하게 이렇게 했는 게 그날 이제 나타나지 않았나. 물론 하나님께서 모든 인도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잘 진행이 됐다고 봅니다.
이번 전교인 체육대회는 하나님께서 계획부터 실행까지 작정하시고 필그림 선교교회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한 행사였다고 봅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전교인 체육대회까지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은혜의 순간들을 나눴는데요. 무엇보다 우리 교회 안에는요, 지난 1년 동안 하나님의 선교적인 사역을 감당하는 수많은 공동체가 있습니다.
맘스 미션, 네이버 플러스, 검성교회, 물론 많은 하나님의 사역들이 있었지만요. 특별히 지난 1년 동안 우리 패러슨에서 우리 가족들을, 특별히 우리 싱글맘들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과 특별히 가족들, 또 난민들, 그곳에 있는 수많은 어렵고 지금도 절망 가운데 있는 가정들에게 소망과 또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그 패러슨의 사역들, 지난 1년 동안 너무나 고생하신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이 시간 특별히 우리가 함께 그 은혜의 순간들을 나누실 때 앞으로의 PSBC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많은 패러슨, 또 우리 방과후 애프터스쿨, 또 많은 우리 교회의 1년 동안의 사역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저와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우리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패러슨의 순간들을 함께 만나볼 텐데요. 우리 에스더 선생님 나와주세요.
Che and Manny, thank you so much for being here. Every time I see you guys, I'm really blessed and actually challenged because you guys have such special hearts when it comes to serving people. And I know you've been both serving the Patterson ministry for a while now. And so I wanted to ask both of you just a little bit about your experience, your personal experience with this ministry. So first, Che, what makes you keep going back and serving this ministry?
What's so special about this ministry is that it's for the children and the moms. And whenever I go there, I see the families, moms and children, they're waiting for their housing. So it's temporary housing, and they are so eager to see us. So we serve them brunch on Saturdays, bacons, fruits, and croissant sandwiches. And they just love to gather together and eat. Just like I'm going to my friend's house and have just brunch together. It's just a warm, welcoming feeling. And also, this ministry is so special because it's not only me. I have to say, like a lot of PMC family, 1.5, EM, and other organizations, they come and they share the meal together.
And it's only 15 minutes away. They are our neighbors. And as God said, you have to love your neighbors as yourself. It's very simple. And it's just for 2 hours on Saturday morning that I'm spending time with them, just enjoying, just brunch, eating together. So that's why this ministry is so special to me.
And Manny, same for you. To you, is this is not work. It really is a joy. And so can you share a little bit about how have you seen God work in this ministry, and how has this ministry and your involvement in this ministry impacted your life personally?
It's all about love. When I first started, after a few years, as Chase said, these are not strangers. These are actual family members. These are people that are in a desperate situation. And when our church is able to serve, cook, barbecue, block party, it's a blessing. It's a blessing from God. It's a blessing that we get closer to these people, these families, these moms, these children, and the smile on the children's faces, the twinkle in their eye, that they look forward for us coming there and sharing a meal, the fellowship that we have with the moms. And they're so happy. It brings them a certain amount of joy. And I feel that God is working through us as volunteers, serving, that He sees moms in need, children in need, especially if they have some form of disability. And we're there, and when we're able to serve them, we are here to make their lives on a Saturday morning a blessing, a pleasure. And they look forward to us. I feel that God is touching each one of us in one way or another because of the intimate contact in our hearts, in our smiles, in our laughter, in our singing, and of course, a little bit of Bible study.
Well, I can really tell that God has blessed you as much as you have blessed those families in Paterson. And you guys just have such beautiful hearts. And I know that they see Jesus in and through you. And I know that they feel Jesus' love through you.
Amen.
So as you continue to serve, I'll be praying for you. I hope that a lot of people will see you and see this and be challenged and blessed to serve even more. And yeah, I pray that God would continue to use you guys in a powerful way and use this ministry for his kingdom.
Thank you.
Thank you
Thank
Thank you.
guys.
you. Thank you.
Praise the Lord, right?
Thank you.